안녕하세요. 솔직한 정보만 전달해드리는 김선훈입니다. 오랜만에 긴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강화 석모도에 위치한 세컨하우스로 사용할 수 있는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요즘 5도 2촌이다, 4도 3촌이다 그래서 작은 세컨하우스 하나 장만해서 답답한 도심을 벗어나 힐링을 즐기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직장이나 아이들 학교 등 여러 이유로 도시를 벗어날 수는 없지만 전원 생활도 늘 생각했던 경우라면 이런 작은 세컨하우스를 고려해 보는 것도 삶의 질을 올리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곳은 서울에서 그리 멀지 않으면서 서해 바다가 보이는 곳이고 자차 2분 거리에 해수욕장도 있어서 바다를 즐기기에도 괜찮다고 생각이 되네요. 보여드릴 집은 도로 포함 대지가 65평, 집은 경량 철골조이고 1층이 11평, 다락이 4평, 가격은 2억 2천이라고 합니다. 시청하시고 궁금한 내용은 언제라도 전화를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요. 오늘 소개해 드리는 곳인데요. 여기 앞에 있는 두 집이 되겠습니다. 이 두 집은요, 집 내부나 외부가 똑같이 생겼습니다. 면적도 당연히 똑같고요. 그리고 제가 경량 철골조로 만들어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 외장 마감 같은 경우에는 언뜻 보면 세라믹 siding 같지만 메탈 sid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금속으로 세라믹 siding의 모양을 그대로 흉내낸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붕은 전부 징크 판넬로 덮여 있는 상태고요. 여기 오른쪽도 이게 지금 저 손가락 가리키는 곳도 여기가 지금 전부 바다고요. 이쪽도 전부 바다가 되겠습니다. 미세먼지가 좀 있어서 그런지 멀리까지 쾌청하게 보이지 않아서 화면상으로도 잘 보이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바다 조망이 아주 잘 나오는 그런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의 입구는요, 이쪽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시면 되는데 오늘 저는 저 안쪽에 있는 집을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차를 타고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들어가기가 많이 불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오셔서 후진으로 이렇게 주차를 하셔야 조금 편리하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집은 이쪽으로 바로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는 이 두 집 중에 이 집이 훨씬 더 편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오른쪽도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쪽에 이미 필지가 다 조성이 되어 있어요. 집을 지으려고 했더니 건축비가 비싸서 너무 가격이 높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집을 짓지 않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컨하우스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걸로 지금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이는 집이 제가 가격이 2억 2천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그거보다 훨씬 더 적은 가격으로 집을 지을 예정이니까 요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요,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지역이 아니에요. 그래서 LPG를 써야 되는데 이 집에서 사용하는 연료는요, 전부 전기를 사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 LPG 통이 없어요. 난방도 전기로 하고 취사도 전부 전기로 하는 이런 방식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저 집을 보여드린다고 했으니까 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저 집은 저 옆에 출입구가 있거든요. 제가 방금 저쪽에서 말씀을 드렸죠. 안쪽에 조금 들어와 보면 이 정도 크기에서 그 주차를 할 수가 있고요. 집의 모양은 뒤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출입구는요, 집의 측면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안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볼게요. 주차장부터 여기 집의 끝부분까지는요, 보시다시피 전부 시멘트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잡초나 뭐 풀이 있어서 질척거리거나 이런 느낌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마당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 개로 나눠 놨습니다. 이쪽은 지금 흙으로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텃밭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은 그냥 잔디가 되어 있으니까 잔디 관리 조금 하시면서 쓰시면 되겠죠. 집에 들어갈 때까지는 비가 왔을 때 이렇게 질척거리는 걸 좀 피할 수 있게끔 현무암으로 이렇게 디딤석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부정형으로 아주 오와 열을 잘 맞춰서 만들어 놓은 모양이다 라고 보이는데요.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 앞쪽 부분이 왼쪽과 오른쪽 집이 완전히 똑같이 생겼잖아요. 전부 유리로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에는요, 뭔가 펜스를 좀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서로 간의 프라이버시를 좀 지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외부에서 쓸 수 있게끔 부동수전 여기 설치해 드렸고요. 전기도 여기 만들어 드렸습니다. 현관 들어가기 전에 여기가 현관인데 요 앞쪽은 지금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합성 데크가 아니라 이렇게 보시다시피 전부 방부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가끔씩 관리를 좀 하면서 이렇게 쓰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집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바로 앞쪽에 이런 공간이 있어요. 밖에서 봤던 딱 그 공간이죠. 요 정도 느낌이면은요, 뭐 식사하고 차 한잔하고 아니면은 별이 빛날 때 뭐 이럴 때 별 보면서 차도 한잔하고 와인도 한잔하고 뭐 이런 공간으로 쓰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왼쪽에 있는 유리는 전부 열리지 않는 고정으로 되어 있는 유리고요. 여기에 있는 유리는 전부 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도 보시면 환기시킬 수 있는 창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아주 폴리싱 타일로 맨들맨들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 텐데요. 지금 이 이제 창을 통해서 들어오면 왼쪽이 거실, 오른쪽이 주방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 주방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가 세컨하우스고 아무래도 면적이 좀 작다 보니까 주방 자체도 역시나 작아요. 여기 보시면 세탁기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전기로 2구짜리 하이라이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여기 있으니까 어딘가에다가 그 뭐죠, 냉장고를 좀 놓고 써야 될 텐데 냉장고가 제가 볼 땐 지금 딱 여기 들어갈 자리 같거든요. 근데 요 박스 안에는요, 여기는 지금 온수를 쓰려면 전기 온수기를 쓰셔야 돼요. 바로 그 전기 온수구가 여기 박스 안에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좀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냉장고는 아무래도 이쪽 편에다 놓고 사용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정도 크기의 주방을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왼쪽에 보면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화장실은 또 뭐 요 정도면 괜찮아요. 사이즈가 뭐 있을 건 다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죠. 환기창도 달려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쪽을 통해서 들어왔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제 거실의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자, 여기 거실 같은 경우에는요, 왼쪽에 지금 창이 있는데 여기는 전부 이중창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 집의 층고를 그대로 살려서 인테리어를 해놓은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조금 더 돌아서 보면 여기서는 이런 모습이에요. 다락방이 이렇게 완전히 보이는 이런 구조가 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아래쪽은 다 보여드렸고, 요 계단을 통해서 위로 올라가 볼 텐데 여기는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다락방이 나오는데 요 계단을 타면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여기 층고가 낮아요. 그래서 허리를 완전히 숙이고 이렇게 들어가셔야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 부분도 층고가 좀 낮기 때문에 제가 키가 180인데 제가 설 수 없습니다. 허리를 좀 구부려야 된다라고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잠자는 용도로 쓰기에는요, 뭐 부족하진 않고요. 자, 그래도 면적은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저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전기 콘센트 보이죠? 자, 여기는 전기로 난방을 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 아래층도 보면 여기 소파에 가려져서 보이진 않지만 이쪽에 전기 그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난방을 전부 전기로 하고 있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강화 석모도에 위치한 세컨하우스로 쓸 수 있는 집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